부활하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 기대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은혜의 찬양 참 감명이 깊었는데 주께서 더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피치 못할 사정으로 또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이니까 기도, 인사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이번엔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당신이 저의 기쁨이자 행복입니다. 예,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 곁에 있는 그 사람이 기쁨이자 행복입니다. 부활주일이어서 아내 따라 남편 따라 부모님 따라 오랜만에 교회에 오신 분도 계실 텐데 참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곁에 계신 아내의, 남편의, 부모님의 기쁨이자 행복입니다. 제가 어, 심방 다니다 보면은 항상 기도 제목을 받게 되는데, 기도 제목의 첫 번째 항상 빠지지 않는 것이 가족의 건강, 가족의 행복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우리 부모님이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정말 어렵게 오신 발걸음이겠지만 참 잘 오셨습니다. 이 오늘의 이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더욱더 행복이, 평안이, 감사가 넘치는 인생으로 이끌어 주실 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인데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영광스러운 날이죠. 이 부활주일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그저 옛날에 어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신기한 사건 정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왜 우리는 예수님의 이 부활을 그토록 열심히 기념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우리의 삶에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예수님의 부활은 구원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나타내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구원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아멘. 오늘 봉독한 복음서의 말씀인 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에서 여인들은 안식 후 첫날 새벽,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일요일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다시 찾지요.
유대인들에게 이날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안식일이 지났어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이 안식 후 첫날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성취해 주신 아주 중요한 거룩한 날입니다. 그런 연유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전통적으로 안식 후 첫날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였죠. 그래서 이 안식 후 첫날을 첫째 날이라고 부르기도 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었기 때문에 부활의 날이라고 부르기도 했고, 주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주님의 날, 주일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날 주일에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의 중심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죠. 우리 신앙의 중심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단지 종교적인 상징이나 신앙의 고백이 아니라 사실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부활이 초자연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역사적 정황과 증거들이 부활이 실제 일어난 사건임을 강력하게 뒷받침해주고 있죠. 무엇보다 복음서는 한결같이 모두 다 예수님의 무덤이 텅 비어 있었다라고 말하죠. 처음부터 교회를 반대했던 사람들 역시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는 사실을 부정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갔다 그렇게 말했죠. 이 사람들의 이런 주장이 오히려 예수님의 무덤이 진짜 비어 있었다는 방증이기도 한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는 제자들이 한결같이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을 믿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들이 훔쳐가 놓고 성경에 자신들의 믿음이 없었다라고 기록해 놓을 리 만무하죠. 무엇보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여인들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오백여 형제들이 일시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실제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 사람들의 증언이 있으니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확실하죠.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한 신화나 종교적 상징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 가운데에 이루어진 일이었던 것이죠. 근데 거기에 그 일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죽게 되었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저 예수님은 위대한 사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주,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죠. 우리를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그 사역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실을 믿음으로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참 안타깝게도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리고 이 여인들도 처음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자들은 모두 도망을 가고 여인들은 슬퍼하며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향품을 가지고 무덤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렇지만 무덤은 활짝 열려 있었고 비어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 두려워하는 여인들을 향해서 흰옷을 입은 두 천사, 그러니까 천사가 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요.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은 분명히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천사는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그렇게 말해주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는데 기억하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 문법, 문법상으로 이인칭 부정과거 수동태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를 떠올리며 의미를 생각해 보라는 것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결코 잊지 말라는 강력한 요청을 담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시죠. 빈 무덤에 찾아와 슬픔과 근심이 가득한 이 여인에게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기억한 이 여인들이 확신에 차서 기쁨에 차서 다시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제자들에게 밝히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깨닫게 될 때 우리도 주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신뢰하고 그 기쁨을 회복하고 세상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한영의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결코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망에서 구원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와 기쁨을 세상 가운데 담대히 선포하시며 그 기쁨 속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여는 소망의 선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여는 소망의 선언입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구약의 말씀은요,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선언이죠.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여기서 새 하늘과 새 땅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게 될 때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모습이죠. 오늘 할렐루야 찬양과 찬양한 재림하신 예수 그리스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올 때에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시작된 것이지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창조하나니라는 단어입니다. 이 창조하나니라는 히브리어 보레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창조하신다는 그 바라의 현재형 동사입니다. 현재형 동사라는 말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죠. 여전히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뭐가요? 창조가요. 하나님의 창조하심이 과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돼서 되는 하나님의 활동으로 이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지금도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의 가운데 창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일어나고 있는 현재의 사건이라는 거죠.
새하늘과 새 땅은 이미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우리의 삶 가운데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로 기억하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천 년 전 예루살렘의 무덤에서, 무덤에서부터 시작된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는 오늘 우리의 삶에 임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능이 우리의 삶의 모든 절망, 모든 실패, 모든 슬픔 가운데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때에 슬픔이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살아나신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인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새 창조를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망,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때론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지? 궁금하기도 하고 현실을 보면 낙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역시 그런 마음을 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 믿고 열심히 한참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천국에 가면 진짜 좋을까? 아니, 천국 가면 매일매일 찬송가 부르고 예배 드린다고 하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예. 일주일, 한 달, 일 년, 이 년, 십 년? 아니, 영원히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한다는데 지루할 것만 같은 거예요. 그렇다고 지옥 갈 수는 없고. 그래서 교회는 다니긴 다니는데 그 기쁨 온데간데 없이 그냥 그럭저럭 교회를 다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어느 날 죽는 꿈을 꿨어요. 제가 죽더라고요, 꿈에서. 제가 죽는 모습을 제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신기하죠? 제가 죽는 거예요. 어, 내가 죽네? 죽는구나, 죽는구나. 어, 죽는다, 죽는다. 죽었네? 죽는 순간 하늘에서 빛이 저에게 쫙 어마어마한 빛이 내리쬐는데 그 순간 제 몸이 세상으로 쫙 넓게 퍼지면서 그 동시에 하늘로 쫙 빨려 올라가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 희열이 너무 벅찬 거예요. 너무 기쁜 그 순간에 제가 와, 이렇게 기쁘다면 천국에 갈만 하겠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생각하다가 꿈에서 깼어요. 완전히 제 꿈 이야기예요. 제가 꾼 꿈. <laughs> 꿈 얘기인데요. 저는 그날의 기쁨을 결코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 꿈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새 땅이 천국이 기쁠까? 그런 의심 속에 살아갔던 저에게 주님 꿈으로 그 기쁨을 잠깐이지만 미리 맛보게 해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한영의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는, 아둔한 눈으로는 기대하지 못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지만, 아니요, 우리가 의심하는 그 가운데도 주님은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고 계신 그 분이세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새롭게 일하고 계신다는 분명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셨고 지금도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이 기쁨을 늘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고 삶 가운데 누리시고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는 한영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이 성취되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이 지금도 창조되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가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그 은혜를, 그 기쁨을 잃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